자, 2번. 그림에서 ABC, 삼각형 ABC인데 여기는 50도고 여기 각에 2등분을 했네요. 그죠? 그랬을 때 ADI의 각의 크기와 AEI의 각의 크기를 더해라 그랬네요. 여기 칠해놨네요. ADI와 AEI 여기 각이 두 개 더하면 몇 도냐 그런 얘기네. 그죠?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내가. 그래. 이제는 여기 각이 같게 표시된 것을 똑같이 AA, BB 이렇게 두라고 했죠. 그죠? 요만큼이 B고 요만큼이 A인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 50도가 있으니까 이 50도 있는 삼각형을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 삼각형을 보면 어떤 성질이 있어요? 여기 이 삼각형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아니, 여기 이거 칠해놓은 거 삼각형, 뭔 사각형이야 갑자기. 이거 오늘 왜 이렇게 50 더하기 2A 더하기 2B는 180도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2A 더하기 2B는 130도. 그럼 A 더하기 B는 65도 이렇게 됐죠. 그죠? 자, 여기까지. 이걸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첫 단계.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지워봅시다. 이 부분을 지우고 이제 여기 요거 알아낸 거 있죠? 요걸 이용해서 이제 여기 각을 찾아야 돼요. 여기는 일단 요 삼각형을 첫 번째로 요 삼각형을 보세요. 자, 선생님이 여기 지워졌는데 여기가 AA고 여기가 BB란 말이야. 그지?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이거 2A요? 아닌데. 에이. 선생님 여기 지금 삼각형의 외곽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외곽 그림. 여기 내가 칠한 이 색깔 안 보여요? 너 색맹이야? 여기 칠한 거 안 보여 이거? 이 삼각형의 외곽 몇 도예요? 아, 뭐예요? 90도가 아니고. 막 던지지 말고. 아니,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아니, 이걸 모르면 어떡해, 이거. 어? 아니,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 뭐예요? 아, 그걸 묻는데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럼 뭐야, 여기는? 그래, 2A 플러스 B. 맞아? 알아먹어? 이제 알았어? 또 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도 있단 말이야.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요렇게.
그죠? 그럼 여기는 다시 뭐겠어요? 여기는. 그렇지. 여기는 A 플러스 2B겠죠. 그죠? 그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더하라 그랬지. 그지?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는 거니까 A 플러스 2B하고 2A 플러스 B하고 더한 게 우리가 찾아야 될 답이네요. 그죠? 답은 3에 A 더하기 B니까 3 곱하기 A 더하기 B가 여기서 찾은 거 요거잖아요. 65도. 그죠? 어? 그러면 3, 5, 15, 3, 6, 18, 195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알겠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말한 포인트를 이걸 A, B 같은 걸 A, A, B, B 놓고 하라고 해도 그래도 안 되네. 우리 연진이 망했네. 음? 세 개밖에 안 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지. 자, 봐요. 자, 여기는 똑같은 게 요렇게 있죠. 여기를 A라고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2A가 되죠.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는 2B가 되죠. 그죠? 어? 자, 여기도 똑같아요. 아까 그 앞에 거랑 똑같단 말이야. 여기 일단 36도 나와 있으니까 나온 거 가지고 한번 찾아봅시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이렇게 삼각형 36도를 처리를 해보면 이 조건을 가지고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죠. 뭐예요? 36 하고 여기 3b, 그지? 3b를 더하면 3a가 된다. 그죠? 그래서 3a 빼기 3b는 36. 그러면 a 빼기 b는 12도. 이렇게 되네. 아, 여기 a가 있어서 a라고 쓰면 안 되는데. 여기를 x라고 합시다. 문제를 이미 풀었으니까. 안 그러면 이거 다 지워야 돼. 귀찮아. 자, 요렇게 이제 이 사실을 알아낸 거죠. 그죠? 자, 이번에는 여기를 봐야죠. 요 부분을 또 지워야 되겠다. 요 부분을. 얘를 요렇게 지우고, 얘도 지우고, 얘는 뭐 둬도 되는데, 얘는 둡시다. 이렇게. 자, 얘는 이렇게 x를 구해야 되니까 이제 이쪽에다 요렇게 또 삼각형을 그린 거죠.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요 외각이니까 여기 x하고 b하고 더한 게 a죠. 그죠? x하고 b하고 더한 것이 a란 말이야. 맞아? 이 b를 요리 넘기니까 a-b가 되고 a-b는 x네요. 그럼 이제 요거하고 요거하고 아까 찾아놓은 거랑 비교해 보세요. 좌변에 a-b, a-b랑 똑같죠? 어? A-b는 12도인데 그럼 x는 여기 a-b 대신에 이 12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x는 바로 12도다 이렇게 알 수 있다 이 말이죠.